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교회 동생한테 전화가 왔어요. 이런저런 통화를 하다가요, 그 동생이 여자친구가 생겼다 이렇게 웃으면서 저한테 말을 하더라고요. 저는 정말 축하한다고 전했고요. 교회 동생은 교제하는 자매도 교회를 다닌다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. 그때 저는 문득 든 생각이 있었습니다. 평소 교회 동생들이 저보고 형, 나 여자친구 생겼어, 교제하기 시작했어 이렇게 말하곤 했었는데, 그때마다 제가 항상 물었던 건요, 하나님을 믿는 자매인지 먼저 물었고, 그 다음이 나이, 사는 곳, 직업 이렇게 묻곤 했어요. 하나님을 믿는 자매랑 교제를 시작했으니 정말 좋은 일이죠. 그런데 이제는요, 같은 정치적 이념이 맞아야지 더 교제를 이어나갈 수 있고요. 더 나아가서 결혼도 할 수 있고, 또 더 나아가서 결혼 생활도 평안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정말 정치를 바라보는 시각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. 우리 부모님 세대에 결혼할 사람의 고향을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어느 지역 사람인지, 그리고 부모님의 고향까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모든 걸 지금 돌이켜보니까요, 이해가 너무나 됩니다. 예를 들어서 경상도 사람과 전라도 사람이 결혼해서 잘 사는 부부도 많지만 현실적으로는 정말 힘듭니다. 오죽하면은 영화의 소재로 만들겠습니까? 그런데 그냥 그 지역 사람들과 생각이 다르니까 그 지역 사람과 결혼을 반대했던 건요, 한마디로 쉽게 말을 하자면 정치적 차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말을 자주 들었는데요. 그 지역 사람들은 앞에서는 세상 친절하게 웃으면서 다 퍼줄 것처럼 잘하지만 마지막 때, 헤어질 때, 혹은 자기한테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들 때는 희한하게 그 지역 사람들은 세상 잔인하게 연락을 끊고요. 태도가 완전히 바뀌는 걸 많이 볼 수 있으니 조심해라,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. 저는 이런 말을 들었을 때는요, 에이, 그런 게 어딨어, 사람마다 다르겠지, 입장 차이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제가 살다 보니 옛말 하나 틀리지 않다는 걸 피부로 느끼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정말 친절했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얼굴 가면을 바꿔 쓰는 것처럼 변하는 건 한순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다시 교회 동생 얘기로 돌아가서 문득 들었던 제 생각을 바로 물어봤어요. 교회는 다니는데 혹시 정치 성향은 알아? 돌아오는 대답은요, 아직 잘 모르겠다는 말이었습니다.
세상 사는데 더 복잡해졌네, 어려워졌네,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요. 제 생각에는요, 결혼을 하기 전에, 결혼은 정말 중요하니까 더 행복한 결혼을 하기 위한 하나의 검증이 더 생겨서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예전엔 그런 거 모르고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습니다. 저 역시 그렇고요. 부부 생활하는 데 있어서 정치적인 대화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아니었죠. 지금 돌이켜보니까, 지금 살아보니까 너무나 중요합니다. 정치 성향은 정말로 중요해요. 정치 생각으로 끝나는 게 절대 아니에요. 생활 패턴과 삶의 목표와 바로 이어집니다. 더 열심히 살려는 사람, 더 위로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, 다른 사람의 노력을 인정하는 사람, 다른 사람의 성공을 인정하는 사람, 또 더 나아가서는요, 자녀의 교육까지도, 그런 문제까지도 정치 성향에 따라 결혼 생활의 방향이 결정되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더 불편하고 어려워진 게 아니라 정치에 눈을 뜨면 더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마지막 통화를 하면서 그 동생도 역시 이런 말을 했어요. 정치 성향이 안 맞으면은 설득해서 바꿔보겠다고. 그래도 안 바뀌면 힘들 것 같다라는 말을 했는데요. 저는 이게 정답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정치 성향, 이게 종교처럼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, 교회 다니는 데 있어서, 하나님 믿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감사합니다.